안녕하세요. 라스베가스 부동산 전문가 조이스 킴입니다. 오늘은 Summerlin에서 가장 북서쪽에 위치한 Reverence에 나와 있습니다. 이 지역은 이천십칠 년부터 Pulte Homes가 개발을 해온 동네이고 이백십오 번 freeway와 가깝고 다운타운 Summerlin까지 팔 분, 공항까지는 이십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Monument라는 타운하우스인데요. 총 세 개의 floor plan 중 가장 인기가 많은 Danbury 모델과 rooftop deck 옵션이 있는 Cornwall 모델을 소개해드릴게요. 처음 보여드릴 매물은 Danbury model home입니다. 일 층에 covered patio가 있고 그 위로는 안방과 연결된 발코니가 있습니다. 현관은 건물 옆에 위치해 있고요. 총 생활면적 천팔백육십구 square feet, 방 세 개, 화장실 이 점 오 개의 구조입니다. 주방은 chef kitchen으로 업그레이드 해주었고요. 레인지 대신 cooktop이 있고 canopy hood를 달아주어 고급스런 느낌입니다. 참고로 일 층과 이 층 모두 층고는 구 feet입니다. Two-car garage로 연결되는 문이 있고요. Pantry입니다. Island에 세 개의 펜던트 조명을 달아주어 화사해 보이네요. 주방 옆으로 powder room과 coat closet이 있습니다. 일 층 전체가 아늑한 카페 느낌으로 분위기가 좋습니다. Monument는 총 백육십팔 세대로 구성되어 있는 gated community입니다. 에이치오에이는 한 달에 백팔십오 불이고요. 도시개발비인 시드는 일 년에 두 번 백구십삼 불씩 부과됩니다. King size 침대를 놓고도 넉넉한 사이즈의 안방입니다. 안방 욕실은 double sink와 럭셔리 walk-in shower로 되어 있습니다. 샤워실은 타일 surround와 rain shower로 업그레이드 해주었습니다.
욕실 옆으로 작은 walk-in closet이 있습니다. 더 큰 사이즈의 main closet은 방 안에 있습니다. 이 커뮤니티가 있는 Reverence 지역은 평균 해발고도 삼천이백 피트이고요. 향후 서쪽으로 더 이상 개발이 진행되지 않기 때문에 이 동네만의 평온한 분위기를 즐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게 되었습니다. 계단은 open rail로 되어 있고요. 로프트 공간을 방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. 이 모델은 end unit이라 창문을 많이 내주어 채광이 좋습니다. Danbury plan의 base price는 오십삼만 불이고요. 옵션과 lot premium이 더해지면 최종 가격은 오십육만에서 오십칠만 불 정도 됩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꼭 눌러주세요. 두 번째 보여드릴 매물은 Cornwall model home입니다. 총 생활면적 천칠백삼십육 square feet, 방 세 개, 화장실 이 점 오 개의 구조이고요. Model home은 이 층 위로 rooftop deck이 있는 구조입니다. 계단은 모던한 디자인의 open rail이고요. 바닥은 럭셔리 vinyl plank로 업그레이드 해주었습니다. 이 model home 역시 주방은 chef kitchen으로 업그레이드 해주었고 cooktop 위에 canopy hood를 달아주었습니다. Cornwall plan의 base price는 오십만 육천 불이고요. 옵션과 lot premium이 더해지면 최종 가격은 오십칠만에서 오십팔만 불 정도 됩니다. 참고로 커뮤니티 안에 거주자분들을 위한 수영장과 작은 공원이 있습니다. 이 층은 안방과 두 개의 guest room으로 되어 있는 구조도 있는데요. Model home은 방 두 개 대신 욕실이 딸린 ensuite로 되어 있습니다. 넉넉한 사이즈의 walk-in closet입니다. 욕실에 창문을 내주어 채광이 좋습니다. 일 층과 마찬가지로 이 층도 구 풋 높이이고요. 복도 오른쪽에 엑스트라 캐비넷을 설치해 스터디 공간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.
오십만 불대의 예산으로 천칠백에서 천팔백 square feet대의 신축 타운하우스를 구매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. 영상을 보시고 더 자세한 정보나 private showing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연락주세요. 꽤 넓은 공간의 안방입니다. 안방 욕실 역시 화이트와 블랙 조합으로 모던하게 해주었습니다. 벤치가 있는 샤워실입니다. 안방 안에 있는 walk-in closet입니다. Closet 안에도 창문을 달아주니 답답하지 않아 좋습니다. 참고로 이 지역은 높은 지대에 위치해 있어 여름 시즌 평균 기온이 오 도 이상 더 시원한 편입니다. 자, 그럼 이 모델의 하이라이트인 rooftop deck으로 올라가 볼게요. 루프탑에 올라오면 이렇게 멋진 view가 펼쳐집니다. Cornwall 구조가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꼭 rooftop deck으로 업그레이드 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. 사방이 다 트여 있어 여러 가지로 활용될 수 있는 매력적인 공간입니다. 오늘 보여드린 두 가지 모델 어떻게 보셨나요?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세요. 그럼 저는 곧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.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